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QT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아가 6장 4절에서 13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 두 사람이 좀 어떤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랑이 신부를 찾아왔는데 신부가 아, 난 이미 잠들었고 아, 내가 지금 나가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이렇게 좀 고민하다가 문을 열었는데 이미 신랑이 뒤돌아 떠나버린 그런 상황이 그 6장에 등장하는 내용이거든요. 일단 초반에. 그러면서 이 여인이 신랑을 찾기 위해서 사람들이 나를 괴롭게 하고 또 야경꾼들이 나를 때리고 파수꾼들이 나의 겉옷을 벗길지라도 나는 내가 사랑하는 신랑을 반드시 찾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 어제 말씀에 들어있던 내용이고, 이제 오늘 말씀은 4절에 보니까 나의 사랑 그대는 디르사처럼 어여쁘고 예루살렘처럼 곱고 깃발을 앞세운 군대처럼 장엄하구나. 네. 그대의 눈이 나를 사로잡으니 그대의 눈을 나에게 돌려다오. 그러면서 이 남자가 이제는 이 여인을 찾고 그리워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랑도 신부를 향해 돌이킨 거죠. 그녀를 찾는 마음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오늘 4절과 7절 그리고 10절과 13절 말씀에 보면 남자가 이 여인에 대해서, 그 신부에 대해서 묘사하는 내용이 등장하는데, 앞장에서 남자나 여자가 서로에 대해서 묘사할 때는 대부분 이 외적인 그리고 어떤 외형적인, 성적인, 겉으로 보기에 아름다워 보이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묘사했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이 신부의 어떤 외형적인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신부의 내면에서 우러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신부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 그래서 9절에 보니까 나의 비둘기, 온전한 나의 사랑은 오직 하나뿐. 어머니의 외동딸, 그를 낳은 어머니가 귀엽게 기른 딸, 아가씨들이 그를 보고 복되다 하고 왕비들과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이 여인이 누구인가? 새벽처럼 밝고 보름달처럼 환하고 해처럼 눈부시고 깃발을 앞세운 군대처럼 장엄하다 하면서 이 여인의 어떤 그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그리고 풍기는 그런 분위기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어떻게 될 수 있었냐? 그것은 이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제대로 다루어지고 갈등이 해결되었을 때 이제 이 외적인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숨어있는 그 내면의 아름다움까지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또 하루를 살아가는 시간 동안에 우리가 외형적인 것, 외적인 것을 넘어서 주님과의 관계, 특별히 관계 속에서 그냥 표면적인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깃든 아름다움까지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신 분인지, 또 하나님이 우리의 오늘의 일상 속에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내면의 깊음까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